안녕하세요, 푸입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정보는 마인크래프트 DLC 소식입니다. 정글 어웨이큰스와 크리핑 윈터 두 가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글 어웨이큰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크리핑 윈터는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여름 7월에 출시하게 될 정글 어웨이큰스는 한글로 직역하면 정글 대탈출 정도가 되겠네요. 여름 분위기 물씬 풍기는 축축한 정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현재 공개된 정보로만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출시 후 모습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신규 DLC가 추가될 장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지도 밑 부분에 섬 영지라고 표시된 부분에 생성된다고 합니다. 정글 어웨이큰스의 맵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3가지 스테이지로 구성되며 각각의 개성있는 보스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또한 숨겨진 스테이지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판다 고원부터 알아봅시다. 판다 고원의 모습입니다. 대나무가 쭉 서있는 모습과 정글의 모습이 참 잘 표현해놨네요. 판다의 모습은 보이지 않지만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 영상 뒷부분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딩기 정글입니다. 직역하자면 거무칙칙한 정글이라고 하네요. 이끼 낀 스켈레톤과 새로운 디자인의 몬스터도 보이네요. 오샬롯이 옆에 돌아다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자세히 보시면 사원의 기둥에 앵무새 석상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섬은 앵무새를 숭배하는 걸까요? 다음은 마구자란 사원입니다. 아마 이 DLC가 마지막 맵이 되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별다른 모습은 보이지 않고 아마 보스나 황금 열쇠가 있는 것으로 보아 퍼즐 요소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DLC에서 추가되는 점은 절벽을 로프를 타고 오르내릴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새롭게 잠겨있던 스킨들이 공개가 됩니다. 정글 분위기에 맞는 스킨 두 가지가 해금된다고 합니다. 이제부터 새롭게 등장할 몬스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스 몬스터인 정글 괴물입니다. 덩쿨을 이용한 공격으로 할 것을 예상됩니다. redstone 괴물 같은 느낌이겠죠?
우리의 귀여운 정글 좀비입니다. 좀비는 어딜 가나 고생이 많네요. 덩굴이 온몸에 <laughs> 휘감은 모습이 귀여웠네요. 다음은 위스퍼입니다. 직역하면 속삭임 정도가 되는데 덩굴을 이용한 이동 제한 스킬 사용과 근거리 공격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리플리프입니다. 공격 시 머리에 달린 꽃에서 플레이어를 기절시키는 발사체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며 모션과 체력은 redstone 골렘과 비슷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우리의 귀여운 팬더입니다. 소, 양을 대신하는 유닛으로서 다양한 소모품들을 지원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귀여워서 어떻게 죽이죠? 정글 풍경에 맞게 이끼가 끼어버린 스켈레톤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정글 좀비와 같이 일반적으로 등장할 몬스터입니다. 다만 활을 든 녀석과 들지 않는 녀석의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오셀롯입니다. 이것 또한 판다와 마찬가지로 소모품을 드랍할 것으로 보입니다. 차라리 닭 말고 펫으로 나왔으면 훨씬 더 좋았겠네요. 다음은 앵무새입니다. 아직 정보가 많이 공개되지 않아 설명은 없지만 아마 날아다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밖에도 이렇게 세 가지 몬스터가 추가로 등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정보가 많기 때문에 등장하지 않은 몬스터들은 추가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추가될 장비입니다. 장비는 그렇게 추가가 많이 되지 않았네요. 무기로는 채찍이 추가되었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보통의 공격속도, 공격력, 사거리 또한 보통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채찍의 유일 아이템인 독 채찍도 알아봅시다. 피격 시 독 데미지를 추가로 입힐 것으로 예상되며 물건을 장거리에서 끌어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오셀롯 갑옷이네요. 좀 잔인하긴 한데 아직 밝혀진 정보는 없습니다. 그림자 걸음 또한 마찬가지로 밝혀진 스펙 정보가 없습니다. 아마 그림자 물약처럼 그런 효과를 내지 않을까요? 다음은 추가될 음식 포션들입니다. 수박, oakwood brewer, 정글 poison이 있네요. 정글 poison은 현재 공개된 사진과 정보가 아예 없습니다. 정글 어웨이큰스에서 TNT 대신 오염된 씨앗을 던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TNT와 비슷하지만 독 데미지를 추가로 입힐 것으로 예상되네요.
다음은 추가될 인챈트 효과들입니다. 먼저 차폐. 당신과 근처의 아군에게 피해 저항력을 추가하는 피해량 감소 효과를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챈트 값은 하나이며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피해량 5%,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4%씩 감소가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아군 치료입니다. 입은 데미지의 25%에서 75%를 치유하는 인챈트입니다. 비용은 2개입니다. 재생. 10초 동안 피해를 입지 않으면 자동으로 체력이 재생되는 패시브 효과입니다. 비용은 1개이며 초당 0.8%, 1%, 1.2%의 효과가 있습니다. 좀 더 생존력 있게 행동할 수 있게 되었네요. 또한 마인크래프트 던전스의 크로스 플레이가 지원된다고 합니다. 이제 여러 플랫폼의 친구와 함께 플레이할 수 있겠네요. 저는 안 살아서 못합니다. 다만 온라인 매칭 시스템은 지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영원히. 집에서 가족들이랑 즐기라고 만든 게임이라고 하네요. 다양한 미션, 아이템들을 지속적으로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크 던전스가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약속한 만큼 현재 컨텐츠 부족으로 망게임이 되어버린 마크 던전스를 다시 살릴 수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기대를 많이 한 작품이라 정말 기대가 큽니다. 마지막으로 DLC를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크 던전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스탠다드 에디션을 구매하신 분들은 히어로 패스를 구매하시거나 DLC 값만 지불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13,000원, 수수료 포함 아닙니다. 히어로 에디션을 구매하신 분들은 저 포호와 함께 영상을 보면서 기다리시면 되겠네요. 다음 영상에선 크리핑 윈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빠이용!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